앞에 이 문서는 호산청일기라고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음, 조선 왕실의 어, 출산 문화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록들입니다. 이 조선 왕실에서는 중전이, 어, 왕의 정식 부인인 중전이 출산에 임박하면 구십 일 전에 산실청이라는 출산기구를 설치를 하고, 후궁이 예정이 다가오면 삼십 일 전에 호산청이라는 역시 출산보호기구를 설치를 합니다. 현재 이 기록들은 흔히 영조대왕의 어머니 숙빈 최씨로 알려져 있는 그분이 아들 셋을 낳을 때의 기록들입니다. 맨 앞에 이 기록은 첫 번째 아들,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이 기록은 바로 영조 대왕, 그 다음 저기에 있는 세 번째 기록은 영조의 아우를 낳았을 때의 기록입니다. 그럼 무엇을 기록하는가? 산모의 건강상태, 또 태어난 태아의 출생한 아기의 건강상태, 어떤 처방을 했고, 또 목욕은 어떻게 하고, 또 관리는 어떻게 했다는 모든 국가적인 기록들을 여기에다가 날짜별로 기록을 하는 것입니다. 일종의 다이어리 형식의 기록이 되는데, 그럼 이 기록을 왜 하는가? 모르긴 해도 이렇게 태어난 아이들이 장성해서 왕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왕이 되었을 때 사람은 누구나 아플 수 있습니다. 그 아플 때 질병을 치료함에 있어서 어린 시절에 갓 태어났을 때의 건강 상태가 중장년 또는 노령이 되었을 때의 건강관리 또는 질병치료에 중요한 정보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그러한 시점들을 예비해서 왕자 또는 공주들이 태어났을 때에는 이러한 기록을 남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신분이 존귀해서 기록을 남긴다라는 측면보다는 실질적인 향후에 있을 치료에 대비한 기록이라는 측면에서 아주 실질적이고 실용성을 갖고 있는 기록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점에서 이 호산청 일기는 아주 드문 자료에 속하고 왕실의 출산 문화, 나아가서는 건강관리, 질병치료의 어떤 예방학적 의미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